올해 유행이 또 바뀐 건가? 이미 옷도 많은데 뭘 또 사야 되는 건지 고민이 시작되는 가을입니다. 다행히 올해도 작년에 이어 여전히 클래식 패션이 사랑을 받는다고 하네요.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지나치게 트렌디한 아이템을 구입하지 않고도 기본템만 잘 좀 챙긴다면 옷 잘 입는 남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유행에 너무 휘둘리지 않으면서 뒤처지지는 않게 젊고 스타일리시하게 가을 패션 즐기기. 저도 구독자님들도 모두의 희망사항 맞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오래 두고 입어도 멋지고 품위 있게 입을 수 있는 기본템 편 준비해봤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제가 꼭 가지고 싶었던 블레이저 자켓 콜라보 소식도 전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낭만코디 안나입니다. 올 트렌드에도 부합하면서 오래 두고 입을 수 있는 멋진 기본템 5가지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셔츠입니다. 클래식하면서 미니멀하기도 한 화이트 셔츠 많이 추천하시는데 혹시 50대 이상이라면 저는 블루 셔츠를 추천드립니다. 50대 이상의 중년 남성이 화이트 셔츠 한 장으로 멋져 보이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블루 셔츠는 어떤 컬러와 매치해도 비교적 코디가 쉽고 특히 가을 대표 색상인 브라운과 궁합은 매우 잘 맞는 컬러입니다. 블루 세미 오버핏 셔츠는 레이어링으로 연출해서 아우터로 입기도 좋으며 단독으로 너입해서 연출해도 단정하고 고급스럽게 연출 가능합니다. 혹시 슬림 핏 블루 셔츠가 있다면 니트나 티셔츠 안에 레이어링해서 셔츠의 깃이 보이게 연출해주면 오래된 셔츠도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캐주얼 연출이 많은 분들은 옥스퍼드 셔츠로, 포멀 룩 착장이 많은 분들은 폴리가 함유된 부드러운 소재도 좋을 듯 합니다. 블루 셔츠가 준비되셨다면 스트라이프 셔츠 추천드립니다. 스트라이프 셔츠도 대부분 가지고 계실 텐데 슬림 핏 셔츠라면 비교적 라인이 있는 자켓과 함께 연출하거나 레이어링 할 때 이너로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하고 올해 새롭게 구매 계획이 있다면 세미 오버핏 레드 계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스트라이프 셔츠 위에 울이나 니트로 된 무지타이를 매치하면 시크하면서 세련된 V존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체크 셔츠입니다. 클래식의 대표 패턴이 체크인 만큼 아주 다양한 체크가 브랜드마다 출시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자켓은 한번 구입하면 10년 정도는 충분히 입을 수 있는데 체크 셔츠도 가을, 겨울 제품은 오래 입을 수 있는 대표 아이템입니다. 남성들의 아우터가 대부분 단색이기 때문에 체크 셔츠는 포인트로 활용하기에도 아주 좋은 이너입니다.
지나치게 크거나 화려한 색상만 피하신다면 고급스러운 무드로 클래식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본템은 니트입니다. 니트가 가장 예뻐 보이는 계절은 역시 가을이라고 생각합니다.
목선이 너무 답답하지 않은 크루넥 니트.
단정하게 비즈니스 캐주얼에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카라 니트는 가을에는 꼭 준비해야 될 기본템입니다. 받쳐입기 좋은 블랙, 블루, 브라운 계열은 언제나 무난하고 고급스럽게 코디할 수 있고 자칫 무겁게 느껴질 가을 코디에 포인트로 입을 수 있는 예쁜 색상으로 한두 개 준비하시면 단조롭지 않게 포인트 코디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포인트 컬러가 레드라고 하니 너무 쨍한 원색 레드보다는 블랙이 살짝 가미된 버건디로 준비하시면 레드를 좀 더 고급스럽게 성숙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본템은 치노 팬츠입니다. 치노 팬츠는 봄, 가을에 가장 빛나는 아이템인 듯합니다. 바지는 핏에 따라 무드가 완전히 달라 보이기 때문에 핏이 정말 중요한데요. 가장 무난하게 코디하고 싶을 땐 일자로 떨어지는 스트레이트 핏으로, 클래식한 무드를 가미하고 싶다면 구르카 팬츠 스타일도 좋습니다. 치노 팬츠의 색상은 가장 기본이 베이지와 올리브 그린인데 이 두 가지 색상으로 갖추어두면 한여름을 제외하면 모두 입을 수 있어 아마도 가장 많이 입게 될 바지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네 번째는 데님입니다. 데님도 사계절 기본템인데요. 계절에 따라 색상은 좀 신중하게 선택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번 가을에 추천하고 싶은 데님은 셀비지입니다. 셀비지는 색감이 짙고 비교적 소재도 두꺼운 편이어서 가을부터 입기에 아주 좋은 데님입니다. 기본에 충실한 데님을 찾으신다면 스트레이트 핏이 가장 무난하며 클래식한 무드로 즐기고 싶은 분들은 앞주름 있는 loose tapered fit도 좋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혹시 예전에 입던 앞주름 잡힌 양복 바지류 아직 가지고 계신가요? 그러면 이번 가을에는 꺼내서 수선해서 한번 입어보시면 어떨까요? 기장 긴 바지 turn-up 디자인으로 수선해서 잘 입고 있는 예전 영상 참고하시면 잠자고 있거나 버릴까 말까 망설여지는 슬랙스 몇 장 건질 수도 있습니다. 단 슬림핏은 수선하기도 어려우니 엉덩이 부분이 여유 있는 실루엣 바지라면 하나만 먼저 수선해 보시고 나머지를 살릴지 죽일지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자켓입니다. 코로나로 외면받고 여름엔 더워서 외면받았던 자켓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남성 하면 떠오르는 가장 대표 기본템입니다. 캐주얼 룩 연출이 많은 분들은 라인이 일자로 떨어지는 아메리칸 스타일의 실용적인 자켓을, 비즈니스 캐주얼 코디를 주로 하시는 분들이나 클래식한 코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허리 라인이 적당히 잡힌 레귤러 핏 추천드립니다.
색상은 가장 기본으로 네이비나 차콜 추천드립니다. 어떤 자리에도 무난하게 코디할 수 있어 데일리로 입기 가장 좋은 자켓입니다. 네이비나 차콜은 조합하는 아이템에 따라 일주일 돌려 입기도 가능해서 치노 팬츠처럼 가장 많이 입게 될 아이템입니다. 무지 자켓이 준비되셨다면 다음으로는 체크 자켓 추천드립니다. 편하게 데일리로 입기에는 세미 오버핏 자켓이 이너의 선택이 좀 더 다양할 수 있습니다. 이너도 세미 오버핏이 가능하고 소재도 다소 두꺼운 이너도 활용 가능하지만 중년들이 소화하기에는 조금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클래식하게 멋내기용으로 입고 싶다면 라인이 살짝 잡힌 실루엣으로 추천드립니다. 슬림핏 자켓 주로 입으셨던 중년들에게 좀 더 편하면서 익숙하고 뒤태도 좀 더 예쁘게 잡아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클래식의 대표 패턴 헤링본, 글렌 체크, 건클럽 등 다양한 체크 자켓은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사랑받고 있고 앞으로도 사랑받을 패턴입니다. 2년 전쯤부터 헤링본 자켓을 기성복 브랜드에서 열심히 찾고 있었는데 선뜻 구매하기에는 뭔가 좀 내가 찾는 스타일과는 거리가 있어서 구매를 못하고 있다가 제가 직접 만들어 보기로 결정했습니다. 일반 의류 공장에 제작을 맡기기엔 뭔가 불안해서 자켓 구조를 잘 알고 자켓을 많이 만들어 본 테일러샵에 콜라보를 제안해서 두 가지 디자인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채널 구독자님들이 원하는 스타일은 과연 어떤 걸까? 클래식하지만 트렌드도 살짝 가미해서 올해도 몇 년 뒤에도 멋지게 입을 수 있으려면 어떤 디테일을 더 챙겨야 될까? 트위드 소재 종류별로 찾아보고 자켓 디자인 포인트도 잘 챙겨서 낭만 아저씨들의 멋진 자켓 조만간 완성될 것 같습니다. 9월 중순 오픈 예정으로 준비하고 있으니 클래식한 헤링본 자켓이나 흔하지 않은 자켓 디자인에 관심 있는 분들은
잠시만 좀 기다려주세요. 낭만안나의 첫 콜라보 제품입니다. 낭만 아저씨에게 꼭 입혀보고 싶은 사심 가득한 디자인이며 기성복 브랜드에서는 보기 쉽지 않은 디테일로 꼼꼼하게 챙기는 중입니다. 클래식 자켓을 찐으로 사랑하는 구독자님들과 함께할 제품이므로 소량만 선주문 판매할 계획입니다. 여기까지 오늘 내용 가을 기본템 5가지 정리해보면 첫 번째 기본템은 셔츠로 블루 셔츠, 스트라이프 셔츠, 체크 셔츠입니다. 두 번째는 니트로 카라 니트입니다.
크루넥 니트,
세 번째는 치노 팬츠, 네 번째는 데님 팬츠, 다섯 번째는 자켓으로 무지 자켓과 체크 자켓까지입니다. 기본템으로 활용할 옷들 옷장에서 먼저 잘 챙겨보신 후 부족한 아이템은 한두 개씩 조금씩 보충해 나가시길 바랄게요. 오늘 내용도 도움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낭만코디 안나였습니다.